내가 찾은 채널 공략은 구루루.
안녕하세요, 구루루입니다. 자, 이번 판에 할 후보는 마법사 아니면 아지르, 자, 그리고 렉사이 덱이에요. 당연히 구인수 캐리 사코 덱들은 항상 염두에 두고 갈 겁니다. 트페 전설을 골라주시고 초반 부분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집중을 꼭 해주시면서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이번엔 산꼭대기, 자, 하급 챔피언 복제기랑 일반 복제기를 준다고 하는데, 자, 이럴 때는 초반 빌드업만 잘하면 4코 삼성이나 5코 삼성을 한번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초반이 제일 중요하다고 했으니까 더 중요한 판이 됐습니다.
녹서스가 언제나 승.
자, 처음에 반드시 이성이 붙을 것 같은 유닛들 위주로 잡아주셔야 돼요. 초가스 페어 잡아주고, 난동꾼이기 때문에 레넥톤도 반드시 잡아야 됩니다.
적들을 가까이 날.
카시오페아 마찬가지고요. 자, 일단 곡궁 나왔습니다.
녹서스가 언제나 승리한다.
자, 난동꾼이 페어가 잡힌 상태다 보니까 마오카이 같은 건 별로 필요가 없어요. 그러면서 만약에 3이라가 이성이 붙으면 여기서 이제 구인수를 만드는 거고, 만약에 초가스나 레넥톤이 이성이 붙어버린다면 피바라기 거인의 결의를 만드는 겁니다.
내 이름은 어설픈 건 용납 못.
그러니까 앞라인이 먼저 이성이 붙느냐 뒷라인이 이성이 붙느냐에 따라서 아이템을 만드는 우선순위가 달라진다는 거예요.
카드 한 장 골라봐.
자, 일단 반드시 첫 번째 거를 먹어야 되는데 나머지는 필요가 없기 때문에 한번 돌려볼게요. 야, 공허 문장 먹으면 1등 할 수 있는데, 자, 공허는 제가 보여드렸으니까 넘어가요. 그러면서 지금 레넥톤 이성이 붙었습니다. 자, 일단은 아직까지 페어가 좀 많은 상태다 보니까 레벨업을 하진 않을 겁니다. 자, 3이라가 붙게 된다면 클레드 페어가 붙었을 때 녹서스 빌드업도 가능하기 때문에 일단 레벨업하지 않고 다 갖고 있으면서, 자, 피바라기에 곡궁을 넣습니다. 자, 게임 이렇게 하는 거예요. 무조건 구인수를 기다리는 게 아니라 앞라인이 붙으면 피바 거결을 만든다. 자, 그럼 이제 피바라기 거인의 결의를 만들었을 때 갈 수 있는 덱을 생각해야 되는데, 첫 번째는 렉사이한테 피바 거결을 주는 6 난동꾼 렉사이 덱. 두 번째는 피바라기 거인의 결의를 그냥 나서스한테 주면서 구인수를 천천히 만들고 아지르 나서스 덱을 갈 수가 있어요.
언제나 승리.
자, 여기까지만 100% 이해했다면 일단 벌써 절반은 끝났습니다.
이게 네 마지막 숨결이 될 거다.
자, 3이라 이성이 붙었죠. 근데 이거 3이라 이성을 쓰는 것보다는, 자, 지금 레넥톤한테 아이템을 줬기 때문에 카시오페아, 탈리아 들어가면서 슈리마를 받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이 세상에 해진 부분이 많군요. 제가 잘 엮어 고치겠어요.
자, 항상 아이템을 준 유닛 위주로 시너지를 맞추는 겁니다. 자, 이러면 이제 연승할 수 있어요. 이성이 붙었음에도 불구하고 쓰지 않고 있긴 하지만 템을 준 유닛 위주로 시너지가 구성이 완벽하게 됐기 때문에 약할 수가 없습니다. 자, 그럼 이제 레넥톤의 힘을 계속 실어줘야 되는데, 그게 이제 뭐 렉사이 이런 난동꾼들이 있잖아요. 자, 그렇게 자연스럽게 흘러가다가 렉사이가 이성이 붙는 순간 레넥톤한테 들어가 있는 아이템을 넘겨주면 끝납니다.
가까이 붙어보죠.
그럼 이제 아이템을 넘겨주는 순간 그때부터는 슈리마를 빼면 된다는 거죠. 피바라기 거인의 결의를 제외하고 나머지 아이템들은 별로 의미가 없기 때문에 그냥 넘어갑니다. 자, 그리고 연승을 위해서 그냥 5레벨 찍고 리산드라 한 마리 넣어줄게요.
렐리오드의 위대함을 되살리겠어.
자, 기원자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기원자 같은 경우에는 2초마다 마나 재생이 돼요. 자, 그래서 중간 단계에서 넣기 딱 좋습니다. 자, 아직까지는 어떤 덱을 갈지 확실하게 모릅니다. 둘 중 하나예요. 근데 지금 만난 상대를 보시면 거대한 힘, 또 저걸 먹었습니다. 자, 이러면 이제 렉사이가 겹칠 수가 있다는 뜻입니다. 그럼 이제 우리는 아지르로 바꿀 확률이 커졌다는 뜻이에요. 자, 이건 탈리아 갖고 오면은 이성을 붙일 수가 있기 때문에 탈리아를 들고 오겠습니다. 자, 카시 이성. 자, 일단 거인의 결의가 나왔고 지팡이가 두 개 나왔는데, 자, 이런 식으로 덱이 구성이 됐다면 지팡이 하나 정도는 갖고 있는 것도 좋아요. 자, 그리고 이제 이자를 보고 싶잖아요. 근데 탈리아한테는 아이템이 들어간 게 아니다 보니까 당장에 이성이 붙었다면 썼겠지만, 자, 그게 아니라면 그냥 팔고 이자를 보는 게 낫습니다. 자, 슈리마 효과는 이제 8초 후에 초월이 됩니다. 그래서 레넥톤이 저렇게 더 세지는 거예요. 자, 슈리마 효과에 대해서 정확히 이해를 하셔야 되는데 3 슈리마가 들어갔을 때는 딱 한 마리만 초월이 됩니다. 근데 이제 5시너지부터는 슈리마 유닛들이 전부 다 초월이 돼요.
프렐요드는 나의 것.
그래서 이제 5시너지를 쓸 것이냐 3시너지를 쓸 것이냐 결정을 내릴 때는, 자, 슈리마 유닛들이 전체적으로 잘 컸냐 안 컸냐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자, 나중에 레넥톤에 들어가 있는 아이템을 넘겨줘야 될 수도 있으니까 여유가 되는 상황에서 레넥톤을 잡아 놓는 건데, 자, 그냥 이자를 볼 수 있으면 이자를 보는 게 낫습니다. 자, 아직 슈리마 덱을 가는 게 확정은 아닙니다. 렉사이가 겹치더라도 렉사이가 갑자기 잘 나올 수도 있어요. 자, 심지어 지금 보시면 렉사이 덱이 겹치는데 카이사도 있습니다. 그래서 렉사이 카이사 덱은 점점 확률이 내려가고 있습니다.
프렐요드는
자, 초가스 이성 붙여주고요. 자, 리산드라도 마찬가지로 지금 당장에 이성을 붙일 필요는 없습니다. 자, 항상 리산드라가 안 좋아서 안 붙이는 게 아니라 핵심 유닛이 아닐 때는 시너지만 받는 용도로 써주는 거예요.
슈리마는 당신 없이도 잘 지낼 거예요.
자, 이러면 지팡이 한 개 넣어놓고요. 지금은 이제 돈의 여유가 되다 보니까 그냥 클레드 팔면서 리산드라 잡아두겠습니다. 자, 이렇게 스테이지가 지날 때마다 복제기를 주는데 3스테이지 지났을 때까지는 하급 챔피언 복제기를 한 개 더 줘요. 자, 이제 4스테이지 지났을 때 그때부터 복제기, 그러니까 일반 복제기를 하나씩 더 줍니다. 자, 이번 판은 3코스트 캐리 덱이 아니라 4코스트까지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4코 삼성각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상대방이 워익 2성인데 이것도 잘하면 이길 수 있어요. 자, 질 것 같으면 레넥톤한테 그냥 벨트 같은 거 넣어놓으면 됩니다. 자, 레넥톤이 안 죽죠? 이거 진짜 별거 없잖아요. 근데 이런 방법들을 모르고 있었으면 절대 연승 못했습니다. 자, 일단 증강체가 플래티넘이 나왔는데 아이템 꾸러미 같은 경우는 이제 특패 전설을 할 때 별로 안 좋습니다. 그래서 얘는 그냥 패스하고, 자, 주사위 던지기, 이거 나쁘지 않네요. 자, 찬란템을 주기 때문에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주사위 던지기로 가겠습니다. 자, 렉사이 나왔고요. 자, 이런 식으로 나왔다면 이제 바이 넣으면서 사난동꾼을 구성해 주시면 됩니다. 자, 찬란템은 일단 초가스가 이성이니까 초가스. 자, 그리고 제가 보석 건틀렛을 만들었는데 이걸 왜 만들었냐면 보석 건틀렛 자체가 아지르한테 들어가도 좋고요. 렉사이 카이사 reroll deck을 하더라도 카이사한테 들어갔을 때도 좋습니다. 자, 그래서 그냥 보석 건틀렛 먼저 만들었어요. 그리고 이제 구인수라는 아이템 자체가 평타 기반 딜러한테 좋은데 카시오페아 같은 경우는 스킬 데미지잖아요. 그래서 보석 건틀렛이 좀 우선적으로 좋다고 판단을 내렸습니다. 자, 구인수 나왔으니까 구인수까지 만들어주면 돼요. 찬란한 도장 같은 경우에는 이번 판에 좋은 이유가 하나 더 있는데, 자, 우리가 지금 연승이기 때문에 8레벨, 9레벨을 가는 게 수월합니다. 그럼 이제 5코 이성한테 찬란한 도장이 들어갔을 때 효율이 정말 넘사벽으로 좋아요. 자, 여기는 벌써 가렌이 2성. 자, 이번 판에는 하급 챔피언 복제기를 처음부터 2개를 주다 보니까 3코스트 reroll deck이 진짜 많이 나올 거예요. 자, 그래도 지금 찬란한 도장에서 용발 들고 왔거든요. 아, 이거는 운이 좋았습니다. 찬란한 도장에서 용발이 안 나왔으면 졌을 것 같아요.
언제나 승리.
자, 무조건 비싼 거 들고 오면 됩니다. 자, 레넥톤 붙여주고, 자, 이거 연승이기 때문에 7레벨 또 찍어주면서 지금 넣을 유닛이 없는데 한 마리 정도는 찾아볼만 해요. 자, 근데 티모 넣을 수 있네요. 자, 티모랑 탈리아 넣으면 연쇄 마법사를 받을 수가 있다 보니까 그냥 나머지 다 팔면서 reroll 멈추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일단 기반 자체는 아지르 쪽이 가깝긴 합니다. 이 아지르 덱이 두 가지 버전이 있다고 했잖아요. 자, 하나는 슈리마 유닛들이 전부 다 잘 크면 5슈리마, 세주아니, 리산드라 들어가면서 프렐요드 챙겨주는 거고, 자, 슈리마가 아지르만 잘 컸다 싶으면 3슈리마, 나서스, 크산테, 아지르, 자, 이렇게만 써주면서 책략가로 섞어주는 방법이 있어요. 오? 야, 근데 나서스 아지르가 지금 바로 나왔습니다. 자, 이러면 그냥 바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자, 구인수 복원 넣어주고, 지금 어차피 연쇄 마법사는 별로 의미가 없어요. 자, 그래서 이제 탈리아 같은 걸 빼주면서 나서스 넣으면 될 것 같고요. 자, 레넥톤한테 들어가 있는 피바 거결을 빼주면서 자, 나서스 넣어주고, 자, 피바 거결 그대로 넘겨줄게요. 자, 이러면 이자도 챙길 수 있고요. 자, 그럼 이번 판 같은 경우에는 슈리마 유닛이 나서스랑 아지르 둘 다 잘 컸습니다. 그럼 이제 5슈리마를 가는 거예요. 자, 7슈리마나 9슈리마 같은 경우는 슈리마 문장이 진짜 많을 때 가는 겁니다.
자, 렉사이도 잘 나오긴 하는데 이미 아지르 나서스가 다 나왔기 때문에 렉사이 덱은 끝났어요. 아니, 이번 판에 이 정도면은 제 생각에는 아지르 나서스 같은 거 삼성 찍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태블망이 나왔기 때문에 바로 만들어 주겠습니다. 자, 거학 나왔죠? 거학도 만들게요. 아, 늦었다. 자, 아지르 근본템 같은 경우는 구인수, 보석 건틀렛, 총검 혹은 거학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데, 자, 오슈리마를 쓸 때는 그냥 거학 주는 게 좋고, 자, 이번엔 챔피언 복제기가 많다 보니까 삼성이 많아요. 그래서 거학이 더 좋습니다. 자, 일단 오슈리마는 아무거나 잡아 놓으시면 됩니다. 근데 웬만하면 카시오페아랑 탈리아 쓰는 게 좋아요. 카시오페아를 쓰게 되면 리산드라랑 같이 기원자 효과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러면 연승을 조금 더 이어나갈 것 같고, 자, 다음 턴에 8레벨 찍은 다음에 아지르 이성을 빨리 찾고 넘어가는 것도 좋아요. 자, 빌드업하는 과정이 진짜 되게 스무스하죠. 근데 이제 아지르 덱 같은 경우는 초중반에 센 덱이지 후반에 센 덱이 아니기 때문에, 자, 이렇게 처음에 빌드업이 되게 중요합니다. 자, 일단 거학 나왔습니다. 자, 아이템 있으니까 저거 필요 없고, 자, 지크의 전령 필요 없으니까 돌리고, 야, 이거 먹을 게 마력 집중밖에 없네요. 그냥 전체적으로 강해지는 그런 걸 먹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게 저를 해준 부분이 많군요. 제가 잘 엮어 고치겠어요.
자, 돈 조금만 쓰고요.
내가 필토버 최고야.
자, 세주아니 나왔으니까 바이 버려주면서 아트록스 잠깐 쓰기에 정말 좋은 유닛이고요. 자, 태블망은 일단 렉사이 조금 조금씩만 강해지면 돼요. 그래서 이 상태로 넘어가면 됩니다.
공허가 여길 침범했군.
자, 거학 넣고요. 이제 아지르 페어가 잡히는 순간 그때 돈을 좀 많이 써줄게요. 자, 이렇게 해서 카시오페아까지만 딱 들고 있고요. 지금 당장에 오슈리마를 받을 수 있긴 한데, 자, 일단은 난동꾼이 지금 이성이 다 빠지면 앞라인이 완전 비어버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조금만 들고 있을게요. 자, 그리고 이제 첫 번째 슈리마 조합, 그러니까 3슈리마를 쓰는 버전은 럭스도 씁니다.
프렐요드의 위대함을 되살리.
근데 이번에 이제 럭스가 필요가 없어요. 리산드라 이성, 자, 이러면 조합을 좀 바꿔줄게요.
프렐요드의 위대함을 되살리겠어.
자, 초가스 버리고 렉사이랑 티모까지 버리면 오슈리마가 되죠. 자, 조합 됐습니다. 그럼 이제 태블망은 세주안이나 레넥톤한테 넘겨주고 도장은 잠깐 아트록스 같은 거 쓰고 있으면 돼요. 자, 조합이 완성이 됐기 때문에 이제 난동꾼을 버렸다. 자, 일단 여기서 이제 자르반만 나오면 그대로 이제 아트록스랑 교체해 주시면 됩니다. 자, 책략가를 조금 더 넣어주는 거예요. 자, 굉장히 세죠? 자, 이거 챔피언 복제기 하나 쓰면서 30원 이자 챙겨줄게요. 자, 여기까지 실수 하나도 없습니다.
프렐요드는 나의 것이야.
자, 비싼 거 하나 골라주면서, 자, 나서스가 지금 투템이 들어갔기 때문에 템 한 개 더 주면 되는데 거인의 결의 하나 더, 그런 식으로 들어가도 돼요. 자, 이번에 사코 삼성을 보기 위해서 그냥 30원 정도? 자, 나서스 2성. 자, 그 정도 쓰려고 했는데 지금 나서스 2성 붙었으니까 여기서 멈추겠습니다. 자, 아트록스를 쓰는 것도 좋은데 그냥 자르반으로 교체해 줄게요. 이 자르반으로 교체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자, 일단 아트록스가 들어가면서 전쟁 기계를 받으면서 좋은 효율의 유닛을 쓰는 거나 아니면 자르반 들어가면서 책략가를 쓰는 거나 덱파워는 사실상 아트록스가 조금 더 좋습니다. 근데 이제 자르반을 쓴 이유는 우리가 이번 판에 사코 삼성을 찍을 거기 때문에 자르반까지 같이 노리면 좋잖아요. 자, 그래서 자르반으로 바꿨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사코 삼성을 찍을 때는 같은 사코스트 유닛들을 같이 봐주는 게 좋아요. 자, 일단 조합은 완전히 끝났습니다. 사실 이 정도 덱 구성이 됐다면 이제부터 9레벨을 가면 돼요.
언제나
자, 곡궁 나왔으니까 나서스한테 넣어놓겠습니다. 자, 세주아니 뒤에다가 아지르를 놔둬야지만 방마저를 깎은 유닛을 때릴 수가 있기 때문에 배치는 이런 식으로 가주고요. 자, 그리고 여기서 이제 크산테가 나오는 순간 탈리아를 버리고 바꿔주면 됩니다. 근데 이거 지나요? 와, 이거 딜러한테 너무 잘 들어왔어요. 가렌덱이죠. 가렌덱이 진짜 좋긴 합니다. 자, 구원도 나쁘진 않지만 곡궁을 넣어놨기 때문에 조끼를 좀 기다리고요. 자, 나서스 지금 3마리밖에 안 남았습니다.
슈리만, 과거의 유물.
자, 3마리도 아니에요. 5스테이지 지나면 하나 더 줍니다. 자, 돈 좀 써볼게요.
데마시아
아지르 2성 붙을 때까지.
집으로 가는 길을 찾는 중일 뿐.
자, 아지르 붙었죠? 자, 30원만 유지할게요. 자, 이러면 지금 이제 나서스가 2마리밖에 안 남았고, 자, 세주아니 같은 경우에도 인기가 많은 기물이다 보니까 삼성을 찍는 게 쉽진 않겠지만 그래도 보는 김에 같이 봐주겠습니다. 근데 이제 슈리마가 5개 들어간 경우에는 value가 조금 낮기 때문에 점점 힘이 빠져요. 자, 그래서 이거를 이제 9렙 가서 5코 이성으로 메꾸는 건데 우리가 9렙을 포기했으니까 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자, 슈리마 같은 경우는 사실 블라디 전설이 가장 좋긴 합니다. 그러니까 앞라인이 오래 버텨야지만 8초 후에 초월이 되기 때문에 좀 단단한 전설이나 증강체가 좋아요.
난 뭘 몰고 온다.
자, 나서스 붙었으니까 20원까지. 자, 여기서 멈추겠습니다. 자, 이거를 굳이 50킵을 안 하고 계속 돈을 쓰는 이유는 지금 자르반이랑 세주아니가 페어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얘네도 붙일 수 있으니까 계속 돈을 쓰는 겁니다. 자, 근데 나서스가 겹치는 사람이 없는 줄 알았는데 여기가 쓰고 있네요. 그리고 아까 전에 가렌이랑 다리우스 덱, 거기도 나서스를 쓸 확률이 있어요. 자, 일단 한번 이긴 거 진짜 큽니다. 그러니까 이렇게만 하더라도 증강체가 그렇게 좋진 않지만 순위 방어는 하잖아요. 그래서 플레이는 이렇게 하는 게 맞고요.
날 상대할 수 없을걸?
자오는 늘 나와 함께야.
자, 용발. 자, 이것도 필요 없으니까 그냥 패스해주면서, 자, 이거 지금 자르반 이성이 잘 안 붙기 때문에 자르반을 버려주고 찬란한 도장을 세주아니한테 주는 것도 나쁘지가 않습니다. 자, 힘이 많이 빠지네요. 자, 방금 나서스가 그냥 터진 거 보니까 세주아니 옆에 놔두면서 좀 지켜줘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는 보시면 지금 우리가 사코 이성한테 아이템이 안 들어가 있으니까 도장 갖고 오는 것도 좋고요. 크산테 있으니까 크산테를 들고 오는 것도 좋아요. 자, 크산테 들고 올게요. 그러니까 특별 전설을 먹지 않았다면 이건 분명히 도장밖에 못 먹었을 거예요. 자, 타고는 필요 없으니까 넘어가고요.
프렐요드는 내 것이야.
자, 크산테 넣어주면서 자, 탈리아 이제 버려주고요. 자, 나서스가 생각보다 빨리 녹는 거 보니까 거인의 결의 2개 주는 것보다는 차라리 방템을 주는 게 좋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거 아지르 물렸네요. 자, 괜찮습니다. 이제 5스테이지 한 번만 더 지나가면은 챔피언 복제기 또 나와요. 이거는 사코 삼성이 진짜 안 나오면 버그입니다. 자, 거인의 결의 나왔으니까 하나 더 넣어주고요. 자, 요새가 나왔는데 요새는 크산테를 쓰기 때문에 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 세주아니한테 넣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근데 이거 갑자기 힘이 빠지니까 되게 안 좋은 거 아닌가요? 절대 아닙니다. 왜 아니냐면 우리가 지금 찬란한 도장이랑 증강체를 먹었는데 찬란한 도장이 진짜 필요도 없는 자르반한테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증강체가 지금 3개 다 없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조금 약한 거니까, 자, 원래 이렇게 초반에 조금 굴린 다음에 중후반에 힘 빠지는 타이밍을 돈으로 메꾸는 그런 운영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자, 많이 잡았습니다. 자, 나서스 2마리가 있긴 한데 저기 죽고 돌려도 되니까 이건 100% 나올 것 같고, 자, 지금 세주아니도 보시면 한 마리밖에 안 남았어요. 자, 근데 세주아니 삼성은 살짝 애매한 게 이번에 수은 장식띠가 좀 많이 보이다 보니까, 자, 이걸 붙였을 때 가능할까 생각이 듭니다.
프렐요드가 주는 선물로 생각해라. 프렐요드는 내 것이야.
세주아니 일단 한 마리 남았고 나왔습니다. 그냥 나왔네요?
날 상대할 수 없을걸?
<laughs> 좋아요. 자, 자르반 붙여주고. 자, 상황 좋은데요?
데마시아여.
자, 사이온은 이번에 자리가 없으니까 그냥 패스. 아지르도 한 마리 남았습니다. 자, 이러면 돈 그냥 다 써요. 자, 세주아니 방템이 나왔으면 좋았는데 방템 안 나왔으니까 그냥 서풍 하나 고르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자, 세주아니가 지금 삼성이 붙긴 붙었는데, 아니 생각보다 뭐 못하는데요?
아이오니아가 변한 건 저 역시 따르고
아니 가렌 진짜 너무 사기 아닌가요? <laughs> 야, 가렌 진짜 사기입니다, 사기.
그럼요. 데마시아가 모범을 보여야죠.
오! 자, 일단 아지르 나왔습니다. 잠깐만, 이러면은 나서스를 지금 붙일 필요가 없죠? 자, 나서스 아이템 빼주면서 챔피언 복제기 아지르한테 둘 다 쓰고, 자, 피바라기 거인의 결의를 그냥 세주아니한테 넘겨주면 될 것 같아요. 자, 남은 거인의 결의 하나는 아무나 주면 될 것 같은데, 자, 그냥 크산테 주겠습니다. 자, 서풍 띄워주고 연운도 그냥 넣어놓고요. 자, 이게 근데 또 아지르 삼성이 나와버리면 얘기가 달라지죠? <laughs> 자, 이걸 또 다 찍네요. 근데 방금 전에 아펠리오스 삼성을 찍었는데, 와, 이번엔 바로 아지르랑 세주아니 찍었습니다. 자, 크산테도 붙었고요. 자, 우리가 지금 가렌한테 계속 졌었는데 이젠 이길 수 있어요. 자, 그러니까 이번 판도 보시면 왜 아지르 덱이 됐는지, 자, 그리고 이 빌드업을 어떻게 했는지 제가 되게 쉽게 알려드렸잖아요. 자, 그 부분을 한번 다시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자, 그냥 한 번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앞라인이 붙냐 뒷라인이 붙냐에 따라서 아이템 각이 달라진다. 자, 요즘 템은 구인수 아니면 피바 거결이 진짜 사기니까 그걸 상황에 맞게 만들어 주시고, 자, 그때부터 나오는 핵심 딜러 덱으로 바꾸면 끝! 자, 이렇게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